마지막이에요. 포트거스 D 에이스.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안 한 거 일부러 하지 않았던 서포트 에드워드 뉴게이트. 흰수염을 에이스 할 때 하려고 서로 예, 부자지간 <laughs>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안 했습니다.
戦うキャラクターを選んでくれ。
사실 <laughs> 일부러 안 했어요. 상대는 당연히 얘 아니겠습니까? 사카즈키. 뒤졌다. 나머지는 그냥 얘들 하고. 아, 그리고 제가 에이스로 스토리 모드 할 때 그 검은 수염이랑 만나봤는데 대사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티치는 나중에 하고 두 번째 판에 하고. 아, 몰랑 그냥 얘 해. 테조로. 루피 동생을 도와줘야지.
戦う場所を選んでくれ。
아마 극장판에서 테조로한테 많이 당하겠죠, 루피가. 그걸 위해서 여기서 죽이겠습니다. <laughs> 셋 다 요절 내겠습니다. 에이스는 뭔가 특별한 건 없어요. 대사.
もろともここでとどめを刺してやる。覚悟せい。
오,
てめえにルフィはやらせねえ。
좋았어. 밀짚 모자와 같이 여기서 끝장을 내주마. 각오해! 너한테 루피는 넘기지 않아. 이 더러운 추잡한 영혼이여. 응? 용암 주제에. 용암이, 야, 사실 불이 더 세. 불이 온도가 더 높아, 이 자식아. <laughs> 몰랐지. 현실에선 그래. 너 현실에 와서 싸웠으면 내가 이겼어. 에이스가 이겼어. 아니, 저 자식 도망갔어. 아, 아버지, 아버지 일격을 맞았어야지. 아, 참고로 이거는, 예, 원래 안 되는 거예요. 얘가 바본 거야. <laughs> 원래 안 돼. 예. 또 맞아라? 막았네. 자, 다른 애는 그냥 보내죠. 뭐, 나는 아카이누만 어떻게 잘, 죽이면 돼. 나머지한테는 뭐, 맞지 않아도 상관없어. 응? 불주먹을 가야, 쓸 때가 온 것 같네요. 가자! 후회하지 말라고. 히켄! 오, 대사가 춥냐? 안심해라. 내가 따뜻하게 해줄게. <laughs> 이거였어. 어우, 따뜻하겠어. 확실히. 타 뒤져. <clears throat> 자, 루피야. 꺼져, 임마. 뭐야. 루피야, 내가 <laughs> 그거 했다. 도와줬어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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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성공, 성공. 흰수염으로 아카이누 때리기 성공. 센카, 부지카, 사나 부지와. 사나 부지와 하고 나서 이거 가능. 야야, 아, 맞지. 얘. 야, 얘한테 그거 써야지. 염제 써야지, 염제. 근데 그거 쓰려면 체력이, 예, 좀 더 깎여야 되죠.
춥냐? 안심해. 내가, 아야 잠깐만. <laughs> 아카이누가 춥겠냐? <laughs> 하지만 더 따뜻하게 해줄게. 온도야 올라가라. 온도야 놀자. 놀리야 놀자. 내려와봐. 넌 더 맞아야 돼. 아, 죽었네. <laughs> 저 자식은 더 패야 되는 건데. 자, 그리고 십자화. 이건 모을 수가 있어요. 근데, 아, 끝났네요. 다음 흑돼지 가자. 흑돼지.
おいおい、もう伸びちまったのか。
흑돼지한테 그거 쓸게요. 염제. 반드시. 내가 일부러 맞는 한이 있더라도.
なあエース、俺の仲間になる気になったか。仲間を殺したおめえの仲間になる。
어? 어이 에이스, 내 동료가 될 마음은 든 거냐? 아니 이 자식아. <laughs> 저리 꺼져봐. 동료를 죽인 네가 할 말이냐? 에이스가 그 뭐냐, 그 얘기가 잘 안 들렸어요. 너무 작아서 안 들렸는데 아마, 예, 동료를 죽인 네가 할 말이냐 라고 했던 것 같아요. 아, 역시 이건 세 번은 안 돼. 두 번까지만 되고, 두 번 맞는 순간 무적돼요. 무적. 왜 안 막아지지? 난 분명 막았는데 왜 안 막아지지? <laughs> 한 번씩 이럴 때가 있어. 아, 근데 루치한테 맞아도 상관없어. 나는 그 티치만 죽이면 돼. <laughs> 티치만 죽이는 게 내 소원이었다. 야로도모 유쿠소 또세요. 야야야, 아, 야, 아버지. <laughs> 아버지. 잘 보고 쏘셔야죠. 뒤에는 왜 못 쏘는 거야? 맞죠, 맞죠, 맞죠? 맞다니까. 예, 두 대를 하고 나면 이걸 써야 돼. 이걸 써야 안전해. 예, 다른 걸 쓰니까 무적이 돼요.
こんなもんじゃ。
<clears throat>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자, 보내. 나 티치한테 염제 써야 돼. 방해하지 마.
こんなもんか。
방해하는 모든 건 다 죽인다. 근데 염제를 쓰려면 약간만 더 맞으면 돼. 그렇죠, 아버지? 그렇죠. 하나, 둘, 셋, 넷. 총 5대 때리네요. 처음에 한 대 치고 따다다닥 이렇게. 데미지도 나쁜 편은 아니에요. 좀 더, 좀 더. 됐어, 됐어, 됐어. 왔구나. 반딧불. 자, 기, 나, 기. 됐어, 됐어. 일로 와, 이 낭심 공격, 낭심 공격, 낭심 존나 치게. 한 다음에 올라가서 따뜻하게 해줄게. 뒤져. 대염제. 오, 역시 여기서 제일 그 이펙트가 연출이 좋은 게 이거예요. 그나마. 예. 오. 야, 티치야, 너도 한번 써봐. 너 똑같은 거 써봐. 이번에 내가 이겨. <laughs> 해보라고. 아니, 할 수 있게 해주고 하라고 하던가. <laughs> 이렇게 하면 못하지. <laughs> 날고 있어, 흑돼지. <laughs> 날아라, 흑돼지. 아, 한 명 남았죠. 아버지! 유그가! 아, 얘 막았어? 와우.
반항하지마. 어차피 끝났어. 자, 아, 기가 없어. 아, 히켄 불주먹 써야 되는 건데. 하지만 면상치기. <laughs> 자, 이렇게 모든 캐릭이 끝났네요. 예. 뭐 DLC로 새로운 캐릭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뭐 이것도 뭐 여기까지? 아, 아니야. 한 개 남은 게 있어요. 서포트를 전부 모아서 제가 모음집을 찍던가 말던가 해야겠네요.
戦う キャラクターを選んでくれ。
예, 퀄리티의 질이 떨어지는 그런 게임이었지만 <laughs> 그래도 봐주신 분들 전부 정말 감사드리고요.
遊びたいモードを選んでくれ。
다른 게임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